할렐루야. 봉화산 평화통일 구국기도원 다니엘 치유 기도의 시간입니다. 오늘도 오스왈드 챔버스 목사의 주님은 나의 최고봉, 주님은 나의 최고봉 백이십일 번째 시간이고요. 말씀의 제목은 인내의 능력, 인내의 능력입니다. 예, 오늘 본문 말씀은 하박국 이 장, 구약 소예언서 하박국 이 장 이 절 말씀부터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으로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구약시대 성도들은, 유대, 유대 종교인들은 선지자들의 말을 무시하고 듣지 않고 도리어 그들을 핍박하고 감옥에 넣고 그랬죠. 그게 다 망했죠. 나라 없는 슬픔을 가지고 이천 년 동안 유리걸시거는 영적 집시가 됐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어, 기도로 은혜를 받으셔야 합니다. 꼭 성경을 읽으실 때, 들으실 때 기도로 들으세요. 기도로. 자아충만, 텅 빈 영혼. 그러자 하나님께서 대답해 주셨다. 이것을 기록하여라. 지금 내 눈에 보이는 것을 기록하여라. 뛰어가는 사람도 읽을 수 있도록 커다랗고 두꺼운 글자로 써라. 이 환상, 이 메시지는 앞으로 올 일을 가리키는 증언이다. 이 일은 빨리 당도하고 싶어 지금 뛰어오는 중이다. 거짓말이 아니다. 더디 오는 것처럼 보여도 기다려라. 지금 오는 중이다. 제때에 도착할 것이다. 그를 보아라. 자만심으로 한껏 부풀어 오른 그 자아로 가득하다만 영혼은 텅 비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충실하고 한결같은 믿음으로 바르게 서 있는 자는 온전히 살아있다. 진정 살아있다. 잘 알아두어라. 돈은 사람을 속인다. 거만한 부자들 오래가지 못한다. 무덤이 송장에 주려, 주려 있듯 그들은 재물에 주려 있다.
죽음처럼 그들도 늘 더 많이 삼키려 하지만 얻은 것이라곤 시체뿐이다. 그들은 죽은 민족들로 가득한 공동묘지, 송장으로 가득한 묘지다. 이런 자들 두 번 다시 쳐다보지 마라. 곧 온 세상의 비웃음거리가 될 것이다. 너는 내 자신을 뭐라 생각하느냐? 훔치고 강탈해 부자가 된 너 말이다. 그 짓을 내가 얼마나 더 오래 할 수 있을 것 같으냐. 오늘은 여기 말씀까지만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주님은 나의 최고봉 백이십일 번째 제목 인내의 능력 제가 전해드립니다. 인내는 무관심이 아닙니다. 인내는 모든 공격을 견뎌내는 어마어마한 강한 바위를 연상시킵니다. 하나님을 바라봄이 인내의 근원입니다. 주를 볼 때도 주를 볼 때 도덕적 영감을 얻습니다. 모세는 의무감이나 어떤 이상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을 보았기 때문에 인내했습니다. 그는 보이지 않는 분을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칠 절 말씀이죠. 하나님을 보는 사람은 어떤 명분이나 특별한 관심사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헌신합니다. 당신은 당신이 주님을 바라보는 때가 언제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주를 볼 때마다 영감을 얻기 때문입니다. 모든 일은 하나님에 의해 발생하기 때문에 우리 인생에 큰 의미와 도전을 줍니다. 하나님께서 현실 속에서 예수님께 광야의 시험을 주신 것처럼 만일 우리에게도 영적 시험을 주시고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신다면 인내하십시오. 당신은 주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인내의 능력을 갖게 될 것입니다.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우리가 비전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서 나아가게 됩니다. 영적으로 안일함에 빠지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내가 주를 위해 무엇이라 말할까?
내가 더욱 구원의 잔을 마시리라 하고 시편 백십육 편에 말씀했습니다. 우리는 자신에게 만족을 찾기 원합니다. 이제 다 되었다. 충분해. 나는 온전하게 거룩해졌어. 나는 잘 인내할 수 있어. 그러나 영적 자만에 빠지는 순간 우리는 멸망의 길에 서게 됩니다. 우리의 비전은 우리의 한계를 초월해야 합니다. 내가 이미 얻었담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담도 아니라. 빌립보서 삼 장의 십이 절이요. 에, 체험한 것만 붙들고 있으면 우리에게 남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영감을 얻으십시오. 우리는 지금까지 경험한 것 이상의 것을 얻어야 합니다. 영적으로 느슨해지는 것을 주의하십시오. 아멘. 아멘. 예. 만약에 제가 육십 년 전에 병들어서 삼 년 동안 기도원에서 은혜 받지 않았더라면, 그러나 생각해 보면 그때 그것으로 만족할 수가 없는 거죠. 사 년 전에 이 봉화산 기슭에 기도원을 세우지 않았더라면 내 영혼이, 저희 아내의 영혼이, 믿음이 어느 정도에서 멈췄을까? 예, 믿음도 세상 만사가 올라가는 것보단 다운되는 게 더 쉬워요. 예, 그리고 코로나십구를 만나지 않아서 유튜브 방송을 하지 않았더라면 어찌했을까? 하루에 네 타임씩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잖아요. 하나님과 나 사이에 다니엘 기도 세 번 하는 것보다는요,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게요, 훨씬 더 믿음이 들어가고 정성이 들어가고 힘이 들어가고, 예? 열정이 들어가요. 하나님 주시는 믿음과 열정 없으면요, 이거 지금까지 거의 삼 년 동안에 삼천, 삼천삼백인가요? 이런 횟수를 도무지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한 생명을 귀중하게 여기기 때문에 하는 거죠. 제가 만약에 옛날에 개척교회를 하지 않았다면, 목회를 하지 않았더라면 한 생명의 귀중한 것에 대해서 믿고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람은 그렇고 그래요. 은혜 받은 만큼 인내할 수 있고, 은혜 받은 만큼 사랑을 실천할 수 있고, 은혜 받은 만큼 헌신할 수 있고, 은혜 받을 만큼 겸손할 수 있는 거예요. 믿음은 내 것이 아니고 주님이 주시는 선물이에요. 그래서 계속 은혜를 받을 때 어때요? 한국교회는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사도행전 이 장 사 절 이하에 성령 충만 불로 불로만 외쳤지, 에베소서, 예? 아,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 나오는 영에 속한 사람들이 주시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에 대해서는 그렇게 에, 열심히 에, 내주하는 성령이죠. 함께 하시는 성령을 설교하지 못했어요. 저 역시 그랬어요. 사랑과 희락과 화평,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 충성과 온유와 절제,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성령께서 계속 기름 부어 충만하게 될 때에 그 마음이 예수님 마음이고 그 생각이 예수님 생각이고 그렇게 살아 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김 목사는 다 됐느냐? 아니죠. 바울 같은 위대한 사람도 나는 날마다 죽노라. 임종하기 직전에 그의 고백이 뭐요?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 은혜를 받으면 받을수록, 에? 열매가 있으면 있을수록 내 힘으로 된 게 아니고 구십구 퍼센트가 아니고 백 퍼센트 하나님 주신 은혜다. 의식하는 고백이 아니라 중심에서 우러나오는 고백이죠. 예, 그래서 제가 계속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은혜를 받읍시다. 잘못하면요, 저와 같은 은퇴 목사들이 가장 어려운 거예요. 예? 주일날이면, 예? 에, 가서 예배드릴 예배 장소도 마땅치 않죠. 늙은 은퇴 목사들 오면요, 좋아하는 목사들 많지 않아요. 예? 부담 가고 뭐 하여튼. 예? 왜 그래요? 거룩한 교회가 되지 못해서 그런 거죠. 예? 오늘의 한국 교회를 세운 게 누구를 통해 세웠어요? 하나님께서 세웠지만 늙은 은퇴 목사들을 통하여 세운 거예요. 예? 이제 현역에서 목회하시는 분들도 은퇴하고 나면 맛을 알아요. 예. 그런데 저는 바보 병신같이 쉰다섯 살에 담임 목사 내놓고 선교사 갔잖아요. 지금도 저는 선교사의 삶을 살고 있어요. 은혜로 살고 있어요.
오늘 말씀에 인내 능력, 은사 받았다고 능력 받았다고 자랑하면 안 돼요. 그건 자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에? 하나님이 외면해버리면 옛날 예수님 시대에 바리새인과 서기관이 되는 거예요. 사이비 이단으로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든지 은혜를 받으면 받을수록 겸손해지고 낮아지고 낮아지고, 그렇죠? 어떠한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겨도 주 안에서 인내할 수 있으니, 그건 헬라어로 인내라는 말은 후포모네라는 말인데 이빨 갈면서 눈물 흘리면서 하는 인내가 아니에요. 기쁨으로 웃으면서 하는 인내예요. 할렐루야. 우리 찬송가 사백삼십일 장 주 안에 기쁨 있네. 주 안에 기쁨 있네. 주 안에 살자. 우리는 주 안에, 주님이 내 안에 살죠. 주 안에 평안 있네. 예, 주 안에 사랑 있네. 주 안에 소망 있네. 주 안에 천국 있네. 어떠한 지옥 같은 고난이 와도 우리는 기쁨이 넘치네. 평화가 넘치네. 생명이 넘치네. 사백삼십일 장 주 안에 기쁨 있네. 주 안에 살자. 주 안에 평안 있네. 주 안에 살자. 불안이 연기처럼 스며 들어도 주 안에 사는 마음 기쁨 넘치네. 주 안에 사랑이네. 주 안에 살자. 주 안에 소망이네. 주 안에 살자. 검푸른 성난 파도 밀어 덮쳐도 주 안에 사는 마음 평화 넘치네. 주 안에 영생이네. 주 안에 살자. 주 안에 천국이네. 주 안에 살자. 불길이 지옥처럼 솟아 올라도 주 안에 사는 마음 생명 넘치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 주시는 은혜 중에 은혜, 인내에 대해서 말씀을 공부하고 훈련받고 배우고 전했습니다.
아멘.
인간의 힘이 아니라 계속해서 은혜 받아서 계속해서 어노인팅 기름 부음 받아 성령 충만해질 때 옛사람 자아는 완전히 깨어지고 부서지고 녹아지고 완전히 짓이겨진 포도주가 포도가 되어 맛 좋은 포도주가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완전히 완전히 가루가 되고 케노시스, 낮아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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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겸손한 어린아이가 되어서 주님 안에서 주님 주시는 평화와 기쁨과 감사와 능력을 가지고 복음을 증거하며 기도하면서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한국교회 모든 목사님들, 모든 성도님들, 특별히 은퇴하신 목사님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원치 않은 질병으로 고통당하시는 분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병든 곳에 손을 얹어 싸우니 자비의 손, 능력의 손, 사랑의 손, 주님께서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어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치료받을 만한 믿음을 주시옵소서. 내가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악한 병마야 물러가라. 육체의 질병, 정신의 질병, 영혼의 질병 건강할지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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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복을 빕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 충만, 치료, 내주, 동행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의 소원은 통일, 꿈에도 소원은 통일, 이정성 다해서 통일, 통일을 주소서.
소원은
이 결에 살리는 통일, 이 나라 살리는 통일, 통일을 주시옵소서. 평화와 통일을.